안녕하세요. 청주 성경침례교회 성도, 형제, 형도이자 형제이자 복음전도자이자 거리설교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넷째, 넷째 날, 넷째 날에 무엇을 창조하셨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넷째 날 창조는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세히 함께 어, 살펴보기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낮을 밤에서 나누기 위하여 하늘의 창공에 광명들이 있으라. 그것들로 하여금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을 위해 있게 하라. 그리고 광명들은 하늘의 창공에 빛이 되어 땅 위에 빛을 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게 하시니 별들도 만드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 하늘의 창공에 두시고 땅 위에 땅 위를 비추게 하시며 밤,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을 어두움에서 나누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저녁과 아침이 되니 첫 넷째 날이더라. 자, 지난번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어, 물들을, 지구를 덮었던 온 우주를, 온 우주를 덮었던 물들에서, 물들에서 물, 물들과 물들 사이에 창공을 두셨, 어, 두셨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그 창공에 낮과 밤을 나누기 위하여 광명들이 있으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명령하십니다. 그 명령이 나오자마자 광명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명들을 창조하신 목적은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을 위해 있게 하라 하셨던 것입니다. 그럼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은 무엇을 위해 어, 존재하는 것입니까? 바로 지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구에 무언, 무언가 다른 존재, 하나님을 배반했던 천사들을 제치시고 천사, 천사들을 제치시고 지구에 뭔가 다른 존재를 창조하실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그 인간, 어, 천사들과 다른 존재들을 위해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을 위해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은 이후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신 이후에 그, 어, 또한 아담이 타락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고 에덴을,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에 그 아담과 이브를 통해서 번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인류들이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을 어, 만들어 그 사용했습니다. 바로 무엇을 통해 사용했느냐? 광명들을 통해서 사용했습니다. 그 광명들이 무언지 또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광명들은 하늘의 창공에 빛이 되어 땅 위에 빛을 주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자, 광명들은 하늘의 창공에 빛이 되어 땅 위에 빛을 주라라고 하, 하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창공, 이게 뭡니까? 둘째 하늘입니다. 둘째 하늘에 광명들을 두셨고 그, 그래서 그 빛이 되어 땅 위에 빛을 주라 하셨습니다. 그 광명들을 하나님께서 두 가지 큰 광명으로 만드신 것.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게 하시니, 하시며 별들도 만드시니라. 자, 이게 두 가지 큰 광명은 무엇을 위해 존재한다고 했습니까? 바로 지구입니다. 지구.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만드실 것인데 그 인간들을, 인간을 살게 할 그 지구를 위해 큰 광, 두 가지 큰 광명을 만드셨다 이겁니다. 그 두 가지 큰 광명 중에 큰 광명, 더 큰 광명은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그리고 좀 더 작은 광명은 밤을 주관하게 하게, 주관하게 하시, 하시, 하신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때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하늘에 수억 개의 많은 별들도 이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 전에는 없었습니다. 태초에도 하늘과 땅밖에 없었습니다. 우주적인 물, 우주적인 물심판이 있은 후에도 별들은 없었습니다. 어둠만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십시오. 어두움이 깊음의 표면에 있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구를 태양이나 달보다, 달이나 별들보다 더 일찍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진화론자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빅뱅 이론을 들어서 우주의 그 시간의 처음에 초신성이 대폭발해서 그 폭발 입자들이 우주에 퍼져나가서 어떤 것은 서로 끌어당기는 작용을 해서 큰 행성을 이뤘고, 어떤 것은 그러지 못하여 그 유성이나 혜성 같은 그런 그 것들로 남아있게 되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배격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공을, 창공을 창조, 창조하시고, 그 창공을 이 안에 태양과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빅뱅 이론, 새빨간 거짓말 이론입니다. 빅뱅 이론들은, 빅뱅 이론은 자신들이 증명해 할 수 없는 이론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사실인 양 사람들을 속여왔습니다. 그 초신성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들은 말합니다. 그 초신성도 어떤 다른 초신성에 의해서 생긴 거라고. 그 초신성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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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그들은 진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앞으로 심판날에 책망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거짓 행각이 빛에 의해 드러나기, 드러날까 그들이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속이고 자신들이 만들어낸 모든 가증한 학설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데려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십칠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늘의 창공에 두시고 땅 위에 위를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을 어둠에 나, 어둠에서 나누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자, 하늘의 창공에 그들을 두시고, 그 큰 광명은 태양입니다. 작은 광명은 달입니다. 그 땅 위에 위를 비추게 하신다 하십니다. 땅 위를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그래야 징조들과 계절들과 날들과 연도들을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그렇게 하신 것은 바로 앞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지음받은, 지음받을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십팔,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도 깃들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